닐다는 집으로 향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몇 년 전 그녀가 사는 브라질의 살바도르에 내린 폭우로 인해 발생한 산사태가 집을 덮쳤습니다. 그녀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불행이 처음은 아니었죠. 과거 닐다는 갓난 아들과 함께 남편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자폐증과 뇌성마비를 안고 태어난 아들 네이슨을 혼자 몸으로 키워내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겐 무너진 집을 복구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현실적 절망 앞에 무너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 교회가 구원의 손길을 뻗쳐왔습니다. 교우들이 힘을 모아 닐다의 집을 다시 지어주었습니다. 혹시 모를 홍수나 산사태를 대비해 더 좋은 집을 지어주었습니다. 또 2층으로 증축하여 모자의 일상이 이전보다 더 쾌적해졌습니다. 1층을 볼 때마다 산사태가 집을 덮치던 그날 밤이 기억납니다. 집으로 몰려들어오는 물을 퍼내느라 밤을 지샜습니다. 하지만 물은 어두움 속에서 사투를 벌이는 그녀의 무릎 높이까지 차올랐습니다. 닐다는 성치 않은 아들이 편안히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못내 괴로웠습니다. 아들을 병원에 데려갈 때마다 아들을 업고 이 계단을 오르던 일이 기억납니다. 희망이 끊기는 것만 같았던 힘겨운 순간들이었죠. 하지만 교우들의 사랑이 그녀에게 더 큰 소망을 선물했습니다.
Eu vi o mover do Senhor, né, na minha vida e teve misericórdia do meu e do meu filho.
주님께서 저희 모자를 돌보심을 알게 되었어요.
E eu vejo que eles realmente fizeram o que Deus nos ensina, que é ter amor ao nosso próximo, né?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가르치심을 실천하는 교우들의 사랑을 제가 경험했어요.
Que hoje eu vejo uma pessoa precisando de alguma coisa, se eu tiver, eu vou ajudar também.
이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다면 저 또한 도울 겁니다.
Esse é o amor que Deus quer que nós venhamos a praticar, né?
사랑을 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원하시는 것이니까요.
Então, para mim, foi uma grande alegria. Eu fiquei feliz, né?
닐다의 집 앞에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소망의 건축자들이라 적힌 아주 자랑스러운 푯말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재림교회가 보여준 사랑에 감동하여 재림교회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우들은 닐다의 집뿐만이 아니라 그녀의 신앙을 다시 세운 것이었습니다.
Eu abro as portas da minha casa.
많은 이들이 저희 집을 찾고 있습니다.
A minha casa é uma casa de oração, onde aqui as pessoas da comunidade aqui vêm, louvam a Deus, canta, né?
이웃들은 저희 집에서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합니다.
Aquilo que fizeram na minha vida, a gente também está tentando passar para outras pessoas também, que é esse amor, a compaixão que a gente tem que ter uns com os outros.
제게 주어진 사랑과 동정, 그 모든 것들은 제 이웃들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저 또한 그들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닐다는 아주 열정적인 복음 전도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그녀의 집에서 작은 예배 모임이 열리고 있으며 이 모임을 통해 이웃들이 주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Só agradecer mesmo a Deus, né?
하나님께서 저희 모자에게 주신 모든 축복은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Pela vida, por tudo que Ele tem feito na minha vida, na vida dos meus filhos, pelas misericórdias deles, né, que vem sobre a minha vida. E que o Senhor continue cada dia me usando com o seu Espírito Santo para que eu possa ser luz, né, eu possa ser exemplo e mostrar para as pessoas de que Deus, que Jesus está voltando.
주님께서 부족한 저를 사용하셔서 제 인생을 통해 앞으로 더 많은 영혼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기 13번째 안식일 학교 헌금은 닐다가 사는 살바도르에 교회와 선교센터를 건립하고 브라질과 페루의 선교 사업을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실한 주의 종들을 통해 남미 지역 곳곳에 복음을 전파하는 사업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